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일, 아니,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아멘. 한광수 목사님 나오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우리가 앞으로 일주일 동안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우리 사순절이라는 절기 자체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삶과 고난에 초점을 맞추고 그분을 기억하면서 보내는 기간인데, 그 중에 특별히 고난주간은 사순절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난주간에 금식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일부러 이 기간 동안 자신의 몸을 손상시키면서 아프게 스스로 채찍질하거나 몸에 못을 박거나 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하여간에 이 고난주간은 모든 기독교 절기 중에 가장 어둡고 우울한 절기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여러분은 고난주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번 고난주간에는 테레비를 보지 말아야겠다. 어떤 분들은 스마트폰을 하지 말아야겠다. 아침 금식을 해야겠다. 특별 새벽 기도에 한 번도 빠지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저런 아주 비장한 결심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예배라고 한다면 예배는 늘 축제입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중에서도 우리 주일은 고난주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일은 늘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 자체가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기 때문에 축복이고 은혜고 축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주간만큼은 뭔가 어둡고 칙칙하고 우울한 이미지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고난주간을 이렇게 지내다 보면 마치 집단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모양 다들 슬픔 속에 빠져가지고 침울하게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하나같이 고난을 깊이 묵상하게 되는 겁니다. 이 기간에는 뭔가 나를 위해서 기쁘고 즐거운 일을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한마디로 온 기독교인들이 전부 상을 당한 거죠.
어, 상을 당한 상주가 테레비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웃을 수 있겠습니까? 어, 상을 당한 상주가 어디 즐거운 데 놀러 갈 수 있겠습니까? 쇼핑을 하러 다닐 수 있겠습니까? 나의 구주라고 하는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히히덕거리면서 한 주간을 그렇게 흥청망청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고난주간만 되면 해마다 죄다 얼굴이 그냥 다 잿빛이 돼서 침울한 표정으로 돌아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과연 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신앙적인 도움을 줄까? 이 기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할까요? 만약 필요하다면 이 고난주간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 것일까요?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이런 생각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개방, 개봉된 영화 중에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계십니까? 처음 들어보셨어요? 보신 분 한 번만 손 들어보세요. 높이 들어보세요. 예, 거의 없네요. 예. 사실 이 영화는 애니메이션입니다. 만화 영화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성인들은 거의 보시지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 애니메이션을 알게 되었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더라고요. 그냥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라고 생각하기에는 아주 깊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인사이드 아웃이라고 하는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은 그 독특한 세계관이에요. 모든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의인화된 다섯 가지의 감정이 살고 있다는 겁니다. 기쁨, 슬픔이, 버럭이, 까칠이, 소심이. 예. 예, 저렇게 생겼어요. 아, 이 다섯 가지 감정 중에 리더가 누구냐면 기쁨입니다. 기쁨이라는 어, 이 감정이 리더가 되어서 나머지 감정들을 서로 지휘하면서 함께 감정을 관리하는데, 이 감정 조정실이라는 곳에서 일을 합니다. 이 다섯 가지 감정이 라일리라고 하는 어린 소녀의 머릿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조정하는 거죠. 매일 눈 떠서 잠들기까지 사람이 경험하는 모든 것을 어, 보면서 감정, 어떤 감정을 나타낼 것인지에 대해서 결정해주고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억이 생기고 그 기억을 구슬 모양으로 만들어서 기억 저장소에 보내는 겁니다. 자, 이런 설정을 바탕으로 해서 하키를 아주 좋아하는 열한 살짜리 소녀 라일리라는 아이가 이제 지내게 되는데, 이 아이가 열한 살이 되어서 엄마 아빠와 함께 샌프란시스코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라일리의 가장 기본 감정, 감정의 리더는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이 기쁨이의 지휘 아래 아주 행복하게 잘 살던 라일리가 이사라고 하는 새로운 환경을 어, 접하면서 여러 가지 감정적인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기쁨이는 라일리가 늘 행복하기를 바래요. 항상 즐겁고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기쁨이가 생각할 때 여러 가지 감정 요소들을 보면서 각 감정이 왜 필요한지를 따져보게 됩니다. 각자 감정들에게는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겁이 많은 소심이는 위험한 상황에서 라일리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싫어하는 것이 분명한 까칠이는 라일리가 싫은 것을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게 만들죠. 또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는 감정인 버럭이는 라일리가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누구보다 잘 대처해 줍니다. 근데 한 놈 있어요. 이 슬픔이라고 하는 이 감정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얘는 왜 존재하는 걸까? 라일리를 항상 눈물 짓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 이 소-, 슬픔이라고 하는 감정은 가능하면 드러내지 못하도록 해야겠다. 기쁨이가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슬픔이가 감정 제어실에 오지 못하도록 아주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넌 여기에, 여기에만 있어야 돼. 여기를 빠져나오면 안 돼. 늘 슬픔이를 제어하고 방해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기쁨과 슬픔은 서로 몸싸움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라일리의 이 내면 세계가 난장판이 됩니다. 그래서 엉망이 된 라일리의 내면 세계 속에서 서로 좌충우돌 모험을 하면서 영화가 아주 흥미진진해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디비디를 통해서 나머지 예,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얘기만 하다가 끝날 수는 없잖아요. 자, 결론적으로 제가 이 영화를 통해서 깨닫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 영화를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침내 기쁨이는 슬픔이의 존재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슬픔이가 없이는 라일리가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슬픔이 있었기 때문에 기쁨도 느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슬픔 끝에 만난 기쁨이야말로 진정한 기쁨으로 다가오고 더 크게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 슬픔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 순간 기쁨이 계속 연속된다면 우리가 기쁨을 느낄 수 있을까요? 계속 기쁘고 즐거운 일만 끊이지 않는다면, 날마다 그런 일들이 반복된다면 아마 우리는 기쁨이 뭔지 모르고 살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깔깔거리며 웃으며 살 수 있겠습니까? 미친 거죠. 그렇게 되면 정신병원에 가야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쁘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지내는 순간은 아주 짧습니다. 잠깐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치러야 되는 대가는 너무나, 너무나도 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정상에 오르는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그 가파른 산길을 땀 흘리면서 쉬지 않고 올라가서 막상 정상에 있는 시간은 몇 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내 내려와야 돼요. 합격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몇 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데 합격하는 건 순간이잖아요. 그 잠깐의 기쁨을 위해서 그들이 흘리는 땀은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만약 그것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쉽게 주어지는 것이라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누구에게나 쉽게 주어지는 것이라면 아마 기쁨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입니다. 힘들게 고생할수록, 그 기쁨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얻는 기쁨은 더 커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울면서도 슬퍼하면서도 괴로워하면서도 그렇게 열심히 하루하루 달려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슬픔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고난을 이기고 얻는 그 한순간의 기쁨이야말로 그 모든 지나가, 지나갔던 모든 괴로움들을, 그 고난들을 값지게 만들고 보람있게 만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은 이런 의미에서 의도적으로 우리가 자처하는 슬픔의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심을 계속해서 곱씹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가슴 깊이 동감하면서 지내는 기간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고난주간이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마음이 너무 찢어지듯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한 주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남들은 다 그러는데 이 고난주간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다들 고난 고난하면서 경건 경건하면서 지내는데 정작 자신의 마음이 그닥 움직여지지 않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뭐 그렇게 슬퍼? 벌써 옛날 일인데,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매년 하는 건데, 뭐 새로울 것도 없는데 하면서 말 그대로 퍼포먼스에 불과한 그러한 행사들에 진력이 난 사람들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고난과 나의 삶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진심으로 깨닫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늘 해왔던 행사, 매년 이맘때면 하는 그 행사, 이번에는 또 뭘 꾸며놨을까? 이번엔 또 어떻게 할까? 무슨 행사가 이렇게 많은가? 하는 마음으로 이 기간을 보낸다면 말 그대로 행사죠. 아직도 고난주간에 대한 아무런 계획이 없는 분들, 혹은 고난주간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아무런 의미를 찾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 더 고난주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기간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이 고난주간에서 부활절에 이르는 이 기간이야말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장 열심히 지켜야 되는 한 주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제대로 가지기 위해서는 성탄절보다도 그 어떤 절기보다도 고난과 부활절을 제대로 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성탄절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절기라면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본래 목적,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심을, 그리고 그분의 고난과 고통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 됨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기독교의 가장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고백이 바로 이 절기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절기를 특별히 진심으로 잘 보내야만 합니다. 우리 고난주간의 애도와 슬픔이 거짓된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번 고난주간에 여러 가지 행사들을, 여러 가지 행사들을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낼지, 우리가 참여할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어, 진행되는지 소개하면서, 어, 여러분의 계획을 좀 도와보려고 합니다. 물론 오전에 광고 시간에 다 들으셨겠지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예, 다들 나오실 거죠? 예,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백 퍼센트 나오리라 믿습니다. 자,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지역별, 부서별로 나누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교회 학교는 아동부, 초등부, 청년교회 다 따로 모여서, 어, 새벽 기도회를, 새벽 기도회를 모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장년부는 일, 이 지역과 삼, 사 지역이 나눠서 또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이렇게 나, 잘게 잘게 나눈 이유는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이 참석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올해 표가 경건한 태도 믿음의 상속인데, 우리 신앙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고난주간을 제대로 좀 경험할 수 있, 있었으면 좋겠다. 이 한 주간 동안 피곤하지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우리가 새벽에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깊이 한번 동참해보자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자녀들이 새벽 기도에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기왕이면 각 연령별로 눈높이에 맞는 기도를, 기도회를 열어서 더 은혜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각 부서별로 전도사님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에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역별로 새벽 기도회를, 어, 준비합니다. 각 지역이 교구 목회자 중심으로 더 깊이 더 기도하면서 단합하고 화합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은혜가 넘치는, 어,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주중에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어, 많이들 해보셨겠지만 이 십자가의 길은 라틴어로 비아 돌로로사라고 부릅니다. 라틴어로 비아는 길, 돌로로사는 슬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픔의 길, 고난의 길, 비탄의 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무렵에 십자가의 고통을 몸소 체험하고자 하는 수도사들이 만들었던 것이 이 비아 돌로로사입니다.
원래는 빌라도의 법정인 그 안토니오 요새부터 형장인 저 골고다 언덕까지 이르는 약 육백 미터의 길을 비아 돌로로사라고 불렀는데, 그 길을 형상화하면서 각 코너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발자취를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서 묵상하며 걸어가는 의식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각각의 지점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는 장면부터 십자가를 지시고 지고 올라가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세 번씩이나 넘어지십니다. 넘어지시고 또 넘어지시고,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지 못하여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그 십자가를 지시기도 합니다. 마침내 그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셔서 십자가에 못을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묻혀 장사 지내시기까지 그 험한 여정을 우리가 각 지점을 돌아가면서 한 장면 한 장면을 떠올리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각각의 장소에 가면 주어진 장면이 있고요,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 기도문을 읽으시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다음 장소로 같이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생각하면서 걸어가면서 묵상하는 겁니다. 진심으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걷는다는 마음으로 걸어가야지, 만약 그런 생각이 없고 뭐가 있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간다면 정말 지루하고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지시고 지고 가다 넘어지시고 다시 일어나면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내 죄를 위해서, 내 죄를 위해서 그 고난을 당하시는 것을 생각하면서 마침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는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의 경험을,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그날 밤, 그날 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함께 성찬을 나눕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살과 피, 마지막 우리를 위해 흘리신 그 살과 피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묵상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바로 나 때문임을, 내 죄 때문임을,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음을 그 피와 살을 받으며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나의 죄도 그리고 죄로 물든 내 옛사람도 같이 죽는 겁니다. 우리도 함께 그렇게 예수님과 죽음을 경험해야 합니다. 슬퍼해야 위로를 받습니다. 죽어야 부활할 수 있습니다. 시인 박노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시를 한 편 읽어보려고 합니다. 겨울사랑이라는 시인데, 겨울이라는 글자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은 슬픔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신다면 더 마음에 잘 와 닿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겨울사랑. 사랑하는 사람아, 우리에게 겨울이 없다면 무엇으로 따뜻한 포옹이 가능하겠느냐? 무엇으로 우리 서로 깊어질 수 있겠느냐? 이 추운 떨림이 없다면 꽃은 무엇으로 피어나고 무슨 기운으로 향기를 낼 수 있겠느냐? 나 언 눈 뜨고 그대를 기다릴 수 있겠느냐? 눈보라치는 겨울밤이 없다면 추워 떠는 자의 시린 마음을 무엇으로 헤아리고 내 언 몸을 녹이는 몇 평의 따뜻한 방을 고마워하고 자기를 벗어버린 희망 하나 커 나올 수 있겠느냐? 아, 겨울이 온다. 추운 겨울이 온다. 떨리는 겨울 사랑이 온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여덟 가지의 복, 팔복을 선언하시면서 두 번째 복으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 진심으로 가슴 깊이 슬퍼하는 자들에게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슬퍼할 때 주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겁니다. 우리가 정말 슬퍼서 괴로워 견딜 수 없을 때 주님은 틀림없이 우리의 마음을 다독거려 주시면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진심으로 슬퍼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흉내만 내는 슬픔이라면, 가슴 깊이 슬퍼하지 않고 공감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고난과 나의 고난이, 나의 슬픔이 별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결코 위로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것은 진짜 잔치도 아니고 진짜 눈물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장터에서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잔치놀이하고 장례식 놀이하는 거였습니다. 아이들이 진짜 가슴 깊이 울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공감하지 않는 겁니다. 진짜로 슬퍼하지 않으면 위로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아픔에 공감하고 동참한다고 말은 많이 하는데 내 가슴에서 정말 예수님의 그 고통과 예수님의 그 아픔이 공감되지 않는다면 슬퍼할 수가 없습니다. 작년에 왔던 봄이 또 찾아오듯이 사순절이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의미 없이 찾아오고 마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 공감한다는 건 단순히 예수님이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것을 넘어서서 이 세상의 모든 고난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묵상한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그렇게도 안타까워하고 이 세상의 모든 죄에 대해서, 모든 부조리에 대해서, 모든 악에 대해서 아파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함께 아파하고 괴로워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참으로 공감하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관심은 자기 자신에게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 하나 먹고 사는 데에도 급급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몰두하고 집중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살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저마다 힘들다고 하고 저마다 슬프다고 하고 저마다 외롭다고 아우성치는데 정작 아무도 그 사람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각자 자기 문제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슬픔과 자신의 고통에만 몰두하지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슬퍼서 눈물을 흘리며 밤을 새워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타인의 고통에 함께 아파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도 진심으로 공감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웃들, 여러분의 가까운 사람부터 우리 주변에 혹시 정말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주위를 한번 둘러보는 고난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그 위에서 죽었던 많은 고통받는 사람들을 함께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타인들에게 더 이상 그들이 타인이 아니라 내가 목숨 바쳐 사랑해야 될 이웃임을 선포하면서 그 모든 이웃들을 위하여 기꺼이 피 흘리시고 십자가를 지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당히 죽음을 이기심으로 모든 슬퍼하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죽었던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으로 찾아오시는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고난주간입니다. 각자의 마음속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 고난주간 정말 예수님과 함께 깊이 공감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은 힘들지만 그러나 그 고난은 영원한 고난이 아닙니다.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지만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고난은 힘들지만 마침내 끝이 날 것입니다. 부활주일 새벽 예배 때부터 우리가 진정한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부활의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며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바로 나를 위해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고난받으심에 주님 몸둘 바를 모릅니다. 이제 이 고난주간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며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고통과 슬픔과 부조리에 귀 기울이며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큰 사랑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난주간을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과 동감할 때에 우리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으로 찾아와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한 주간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